대충 밀어, 대충. 적당히 그냥 큰 가스만 뺀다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요. 이렇게 뒤집어서 우리 그 했었던 거 있잖아. 얘는 이렇게 좁고 얘는 일자로. 그래서 얘를 여기 바깥에서 이렇게 안쪽으로. 예, 이거 꼭 오른손은 이렇게 쓰지 말고 얘를 그냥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됐잖아요.
끝에 사각이 안 됐어.
끝에가
이렇게 됐으니까 얘를 이렇게 허리를 꺾던지 이렇게, 아니면은 얘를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쭉 밀면은, 그래서 이런 형태의
어, 직선이 안 됐어.
끝을 날려.
빵이 되고, 얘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끝에서 가운데 쪽으로만 잘했어요. 그래갖고 여기 옆에는 이렇게 각을 조금 죽여서 이렇게 고구마 형태로.